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시장 상황 빠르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시장 같은 경우는 되게 변곡점적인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2주라는 시간이 이제 다음 FOMC 회의까지 남아있는데, 자, 11월 1일에서 2일 동안, 자, 요 사이에 이제 FOMC 회의가 11월에 열리기 때문에 그때까지 지금 정확하게 2주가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이 2주 동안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따라서 사실상 FOMC 이후의 움직임도 정해질 수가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2주 동안 시장이 단기 랠리를 한다면 FOMC 이후에는 조금 빠지는 모습으로 전환될 수가 있고, 반대로 FOMC 회의까지 계속해서 빠지게 된다면 오히려 FOMC 회의 이후에는 짧은 반등 정도는 나올 수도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2주 동안의 흐름을 조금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지 조금 짚어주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먼저 10년 채권 수익률을 보게 되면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RSI나 slow stochastic 같은 경우도 하방으로 향한 지가 좀 시간이 됐는데도 여전히 하방을 향하기보다는 계속해서 튀어오르는 모습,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파동을 탄다기보다는 지금의 시장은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냐면 이런 상황에서 계속 지금 이런 식으로 파동을 거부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그만큼 지금 하방을 향한 에너지가 강하다는 얘기고, 오히려 어느 정도 주가가 빠졌다고 한다면 자, 이 정도라도 올라오면서 하방을 그려야 되는데 지금은 오히려 이 올라가던 도중에 계속 이렇게 무너지기 때문에 시장에 투자하시는 분들의 혼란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지금 10년물 채권 수익률 같은 경우도 하방을 향하던 도중에 다시 K값이 튀어오른 상황이고, 자, RSI 같은 경우도 하방을 향하고 있다가 오히려 채권 가격은 올라가면서 이렇게 다시 튀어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움직임이 언제까지 지속이 될 것이냐? 바로 다음 주, 자, 이번 주 월화수가 조금 이 방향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억지로 되돌림이 나온 이 상황에서 다시 무너질 것인지 갈지는, 자, 이번 주 초반에 주가 움직임에 따라서 방향성이 정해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보조지표로 말씀을 드리자면 slow stochastic상 다시 D값 자체가 이렇게 상방으로 올라가는 흐름으로 간다면 FOMC까지 남은 2주 동안 계속해서 하방을 찍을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이죠. 자, 나스닥 지수로 직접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지금도 비슷한 흐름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하방을 찍고 하방을 찍었다면 최소한 어느 정도 파도타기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찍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상당히 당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최소한의 역배열 투자를 하려면 어느 정도 튀어오름이 있어줘야 되는데 지금 벌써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하루아침에 2, 3일 만에 무너져 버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역배열 투자라던가 단기 랠리를 노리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결국 제가 저번에 찍은 영상처럼 시장에 맞서 싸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럴 때 시장에 호재가 없는데 항상 어떻게 해요? 한 2, 3일 반등 나오면 무슨 반등의 이유를 막 해석을 하려고 합니다. 그냥 나온 반등이에요. 원래는 항상 이렇게 파도를 치면서 주가는 떨어집니다. 근데 그 진폭이 오히려 짧아진 것이고 약해진 것일 뿐이지 무슨 이 반등의 엄청난 이유라던가 단기 랠리의 근거를 찾아내려고 하니까 여기서 여기서 계속 물리는 거죠. 그쵸? 하락도 그냥 일방적으로 빠지는 뭐 이런 주식 하락은 없습니다. 그쵸? 왜냐, 누구든 여기서 실현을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혹은 탈출하려고 하기 때문에 항상 이러한 파동의 움직임이 발생을 하는 것이고, 그 파동들이 큰 파동과 작은 파동들이 합쳐지면서 이러한 주가 차트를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항상 시나리오를 세우고 대응할 수 있도록 시장을 바라봐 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나왔던 이 반등은 무엇이냐? 지금 보시는 것처럼 1만 선에 맞닿아 있잖아요. 그쵸? 나스닥 1만이라는 포인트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만이라는 포지션에서 어떻게 보면 너무 싸다라는 생각에서의 반등이 나온 것이고, 혹은 이 부분을 지켜야 된다는 반등도 나온 거예요. 그리고 시장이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어제 또 무너져 내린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과연 이 위치를 지켜줄 것인가겠죠. 그쵸? 그래서 이번 주 초반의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이번 주 초반에 만약에 이것을 이렇게 상방으로 지켜주는 모습이 나온다면 어떻게 보면은 다음 FOMC 회의까지는 이런 정도의 파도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쵸? 이러한 파도를 내고 다시 빠지더라도 어느 정도 이때 단기 랠리를 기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 월화수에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는지를 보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반대로 이번 주 초부터 이렇게 무너져 내리면 시장은 결국 이 저항을 확인하러 가겠다는 것밖에 해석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 부분을 확인하러 간다고 생각을 했을 때 FOMC 회의가 이쯤에 있다고 한다면, 자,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기보단 이 에너지를 더 밀고 갈 수도 있는 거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하지만 지금 사실상 자연스러운 흐름은 한 2주 정도 단기적인 반등이 나와주고 볼린저 상단을 부딪히고 내려오는 게 이상적이긴 한 흐름이지만 요즘 시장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누구도 속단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다만 이런 얘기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말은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다는 얘기밖에 안 되지 않느냐. 그렇죠, 그렇죠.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가 있는 게 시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를 드리는 것은 최소한 오르는 추세일지 내리는 추세일지는 보고 그 시나리오에 맞춰서 투자를 하라는 거예요. 자, 이때 상승할 것 같다고 성급하게 들어갔다가 다음날 또 물리고, 지금 이러한 식의 투자가 최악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또 빠지면 또 파셨을 수도 있어요. 또 이때도 랠리다에서 들어갔다가 하루에 5% 빠지면 또 손절 치시고, 또 이때 아니면 손절 못 치시고 계속 들고 계시면서 또 마이너스 30% 누적되시는 분들, 지금 이런 식의 투자를 지양하라는 겁니다. 최소한 월화수 정도의 흐름을 보고, 아 그러면은 FOMC까지 좀 올라가겠네 해서 일부 가격 투입해서 FOMC 이전에 정리를 하시던지, 아니면 다음 주에 이렇게 초반에 하락이 나온다면 이렇게 하락 추세 에너지가 강하다면 FOMC까지는 그냥 쭉 밀고 갈 수도 있겠구나 라고 하면서 손절을 치시든 헤징을 하시든 아니면 현금 보유를 하시든 이러한 전략을 세우시던지, 그러한 전략도 없이 그냥 일일 흐름에 따라서 투자를 하시게 되면 결국 그렇게 투자 시나리오를 가지고 대응을 하시는 사람들보다 훨씬 나쁜 수익률을 기록하게 된다는 거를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른다 내린다 뭐 왔다 갔다 둘 다 얘기하지 마라가 아니라 최소한 오르는 시나리오 내리는 시나리오를 두 개 정도는 정해놓고 그 시나리오에 맞춰서 주식이 따라 움직이는지를 확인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올라가면 그거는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최소한 그러한 원칙이 없는 것보다는 우리가 원칙대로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시나리오를 짰는데 여기서 이렇게 된다면 그럼 내 시나리오가 틀렸구나 라고 하고 이쯤에서 수익 실현을 하면 되는 것이고, 반대로 또 이렇게 시나리오대로 움직이는 걸 확인하고 들어갔다가 내 예상과 다르게 이렇게 하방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목격을 한다면 최소한 이쯤에서 정리를 해서 손해를 최소화하는 그런 식의 대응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시장 자체가 되게 어려워요. 특히나 움직임 자체가 자연스러운 파동이 아니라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한 방향으로 무너져 내리고 있기 때문에 예측을 하면서 투자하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이걸 지우고 본다면 어떻게 보면 삼각수렴 패턴으로 이렇게 유지해 갈 거다가 이렇게 올라갈 것 같기도 한 것이고, 그게 아니라 또 이걸 지우고 본다면 하방을 내리면서 이렇게 또 하방을 찍으러 갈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 게 지금 시장이에요. 그렇다면 최소한 우리가 이 두 가지 정도의 시나리오에는 대응을 하면서 이 시나리오대로 움직였을 때는 더 큰 피해를 막고 이득을 볼 수 있도록 하는 게 맞지 않느냐, 이런 식의 투자를 하는 게 맞지 않느냐, 저는 이런 생각에서 지금 앞으로의 2주 그 대응 방법을 최소한 시나리오로 접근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자, 이번 주 시장 역시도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흐름을 확인하는 중요한 초반 시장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집중을 해서 좀 지켜봐 주시고, 특히나 나스닥 10,000포인트 같은 경우는 꽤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저항이기 때문에 이 저항이 무너지는지, 이 지지, 그쵸? 지지선이겠죠. 자, 이 지지선이 무너지는지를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이렇게 상징적인 지지선이 무너지게 된다면 이제 그 지지선이 그 다음에는 저항으로 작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 기간 하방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 즉 다음 FOMC까지 2주가 상당히 중요한 구간이고, 이 구간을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 전략을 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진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